모든 x에서 연속인 함수가 있어요. Fx. fx는 모든 x에 대해서 연속이랍니다. 그러면 그 연속인 거에다가 또 연속인 x를 곱하잖아? 그럼 또 연속이에요. 그리고 x제곱 더하기 1도 이미 연속이라는 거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연속끼리 더하고 빼고 하니까 이게 연속이 되는 거죠. 한쪽으로 넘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식을 xfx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1한 방정식이다 라고 놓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방정식의 실근이라는 것은 이 함수를 그린 다음에 y자리에 0을 넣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함수가 3차인지 4차인지 나도 모르겠지만은 하여튼간 뭔지 모르겠지만은 얘를 x축과 만나는 점을 보라 이거죠. 그래서 그 교점이 바로 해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의 부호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식이라는 것을 뭐 gx라고 잡을 수도 있겠지만 그냥 y로 잡을게요. 이 새로 만들어진 식입니다. 근데 이 식의 실근은 그러면 0과 3 사이에서 적어도 몇 개 존재합니까? 얼만큼 왔다리 갔다리 하나요? 부호가? 이런 얘기죠. 근데 이미 이어져 있어야 되거든요. 이러려면은 0과 3 사이에서 이어져 있다 이런 말이 있어야 돼. 그래야 갑자기 음수에서 양수로 뿡 뛰는 경우는 없어요. 근데 이미 fx가 연속이기 때문에 이 자체는 전부 다 모든 x에 대해서 0과 3 사이만 뿐만 아니라 모든 x에 대해서 지금 다 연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냥 따지기만 하면 돼요. 여기 나와 있는 값들을 이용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 보니까 0는 값, 1는 값, 2는 값, 3는 값이 있어서 얘도 그런 값들을 넣어볼까 해요. 총 4개죠. 4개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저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x 대신에 한번 0을 집어넣어 보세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 그럼 한번 1을 집어넣어 보실래요? 1 집어넣으면은 1 곱하기 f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근데 f1이 3이야. 그러니까 얼마야? 1. 양수가 되겠네요. 이번에 x 대신 뭐 넣어봐요? 2 넣어봐요. 그럼 2배한 f2 마사마 1. 그런데 f2가 2야. 그럼 뭐야? 음수 나오네요. 이번에 x 대신 뭐 넣어요? 3 넣어요. 3배한 f3에다가 3배한 f3에다가 뺄 거야 9 빼기 1. 그러면 f3이 1이니까 마이너스 7 나오나요? 네, 지금 부호가 바뀐 데가 어딘지만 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적어도라고 했기 때문에 꼭 정확하게 다 구하라고는 할 수도 없습니다. fx를 몰라서. 지금 보니까 얘가 1에서 마일에서 1로 갔죠? 여기서 하나의 실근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1에서 마일로 갔어요. 생기나요? 네, 생겨요. 마이너스 1에서 마7로 갔어요. 생겨요? 보장할 수 없죠. 딱 두 개밖에 없는 거네요.
답은 1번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이 그래프를 몰라도 그 그래프를 상상해서 그려볼 수 있는데 얘네를 0을 집어넣으면 지하 1층에 있대요. 0, 마이너스 1. 그리고 1 넣으면 1이야. 1일 때는 1. 2일 때는 마이너스 1이야. 2일 때는 마이너스 1. 3일 때는 마이너스 7이야. 3일 때는 마이너스 7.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럼 가장 단순하게 생겼다고 쳤을 때 빰, 빠라밤, 빠라밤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적어도 두 번은 생긴다. 이렇게 되는 거지. 더 현란하게 생겼으면 더 많이 생길 텐데 얘네가 라라라, 라라라, 라라라 이렇게 생기면 더 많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근데 적어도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정답은 1번입니다.